여러분 안녕하세요. 길맨입니다. 자, 오늘은 8월 11일 목요일이고요. 지금 시계는 오후 4시 20분인데요. 저는 지금 어항 컨테이너 기지에서 수출 나가는 빈통을 상차하고 지금 이제 사무실에 정리하고 실 받고 나갑니다. 작업지는 강원도 문막, 우리 매일 가는 아침 조출 작업분 그걸 받았습니다. 자, 문막까지 가볼 텐데요. 영상을 또 한번 담아봐야죠. 아이고, 요즘 휴가철이라 일이 없어가지고 참 머리 아프네요. 자, 출발해 보겠습니다. 그렇죠. 들어오는 차 양보해주고, 이 게이트가 이렇게 딱 타이트하게 만들어 놨어요. 그래서 집중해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. 집중 안 하면은 잘못하면 밤바 긁혀요. 이거 막 긁어가지고 콘크리트 보면은 막 엉망이죠. 이게 집중을 안 해가지고 밤바 같은데 뒷타야 같은데 걸려서 그래요. 여기가 게이트가 타이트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문막까지 영상을 한번 담아 볼까요? 주저리 주저리 하면서. 자, 일이 없다 해도 이 시간인데도 또 들어오는 차는 들어오고 나간 차는 나가고 그러 합니다. 아이고, 여기 에어컨을 틀었더니 성에가 앞에 꽉 낑기네요. 날씨 기온이 차이가 아까 1시간 전만 해도 비가 또 왔는데요. 비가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일기예보에는 경기도 지방은 오늘 오후에는 좀 그친다 했는데 어떻게 완전히 안 그치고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. 자, 내비를 켜고요. 잘 아는 길이라도 내비를 켜고 가는 게 좋더라고요. 혹시 가속 카메라 같은 것도 또 알려주고 하니까.
그래서 항상 내비를 요즘 켜고 다닙니다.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자, 문막까지 93km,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290m 앞 오른쪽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
5시 28분 도착. 거의 1시간 걸리네요. 지금 4시 지금이 25분이니까 거의 1시간 걸리네요. 5시 28분 도착 예정이니까 거의 1시간 정도 걸리네요. 아, 오늘 어저께 그 1시 반 착 올라와가지고 용인 물류센터 올라와가지고 하차하고 어저께 일이 없어가지고 잤어요. 여기서 부엌에서 잤는데, 아, 오늘 아침에 오다를 하나 받았는데 그게 사무실에서 오다 주는 데서 뭐 착각을 했는지 양주 작업하고 내일 아침에 내려가다가 대구 작업하고 두 군데 작업인데 그거를 잘못 착각해가지고 대구 작업하는 거를 모르고 그냥 한 군데만 작업하는 걸로 배차를 해가지고 일이 없으니까 그냥 간다고 그걸 배차받고 컨테이너를 떴는데 사무실에 정리하러 가니까 아, 이게 대구 내일 아침에 작업하는 거예요. 그 세컨 작업이라는데, 그래서 이게 일도 이번 주에 안 되는데 그 내일 그래 버리면은 이번 주에 일을 끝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갖고 탄소가 안 나와가지고 도저히 안 돼가지고 다른 걸로 좀 바꿔달라고 그래 이야기해가지고 그걸 내렸는데 짐이 없어요. 그 뒤로. 와, 일이 이래 없어요. 그럼 그 뒤로 짐이 없어갖고 내가 기다리다가 이제 이거 지금 내일 문막 작업하는 거 이제 받아가지고 이제 싣고 지금 나갑니다.
300m 앞 도곡 IC에서 도곡 IC 방면 오른쪽 영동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3차로를 이용하세요.
내일 아침에 작업해가지고 내려가야 됩니다.
잠시 후 오른쪽 영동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
아이고 참, 일이 이래 없습니다. 일단은 지금 휴가철이고 8월달에 일이 너무 없으니까 진짜 일할 기분도 안 나네요. 그러다가 어저께 또 밤에 내려가다가 물 호스 터져가지고 그 영상 앞전 영상에 올렸죠. 물 호스 터져가지고 그게 대구 서비스 센터에서 왔는데 그게 출장비하고 부속값하고 다 해가지고 72만 원인가 들었어요. 그게. 와, 진짜 물호스 그게 잘 나가는 게 아닌데 내가 헌차 갖고 있을 때도 물 호스 터져가지고 중간에 서본 적이 없는데 이때까지 이 복덩이가 연식도 아직 있는 차인데 그 물호스가 갑자기 터져가지고 아, 얘를 미기더라고요.
잠시 후 도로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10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그래가지고 그냥 돈은 돈대로 깨묻고 이번 주는 완전히 그렇네요. 자, 그렇지만은 또 어떻겠습니까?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일이라는 게 하다 보면 마음과 뜻대로 안 되고 돌발 상황도 발생하고 그래 합니다. 항상 준비된 마음으로 그러려니 하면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일하려고 합니다. 문막 시내 들어왔는데요. 여기서 요 앞에 식당 보이죠? 여기서 저녁 한 그릇 먹고 이제 지금 공장 쪽으로 갑니다. 며칠 전에 여기 왔을 때 비가 많이 와가지고 강이 엄청나게 물이 많이 불어가지고 굉장히 많이 찼던데 오늘 어떻는가 모르겠네요. 그때부터 계속 비가 안 그치고 왔으니까 지금도 강물이 많이 불어 있겠죠. 아, 지금은 많이 빠졌군요. 와, 그때는 여기 물이 다 찼었어요. 지금도 물이 완전히 빠지진 않았고 여기 지금 놀이터까지 물이 잠잠하게 찼네요. 전에는 요보다 더 물이 많이 찼었는데 조금 그래도 빠졌네. 와, 이 넓은 강에 물이 이렇게 다 찼어요. 첫날 비 올 때 그때 문막에서 짐을 싣고 나갈 때거든요. 보니까 막 물이 막 빵빵하게 찼더라고요. 지금 저쪽에 좌측에 저 잔디 보이죠? 잔디 저 위에까지 물이 찼었어요. 자, 여러분, 저는 문막 회사 앞에 가서 차를 안전하게 주차시키고 푹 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아침 작업해 가지고 부산 내려가겠습니다. 여러분, 비 오는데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행복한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아, 여기 로타리가 이렇게 만들어 놔 가지고 좀 좁아요. 로타리가 5촉이 걸려요, 잘못하면. 다시 인사, 마지막 멘트 인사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로타리 돌아 나온다고. 자, 여러분 좋은 저녁 보내시고요. 비 오는데 비 피해도록 안전하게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플리즈!